미스터 피자. 좋아요, 구독, 완전 알림이야. <laughs> 알림, 알림. 오늘 미스터 피자? 미스터 피자 맞나 이 노래? 미스터 피자, 미스터 피자 촬영. 미스터 트롯.
팩하기.
로션을 안 바르고 나와서, 로션을 안 발라서 오늘 또 이렇게 출근길 JM 솔루션 팩으로. 아, 너무 좋아. 피부가 요즘 계속 좋아지고 있어.
요즘에 화장 잘 먹는다고 팬분들도.
화장 잘 먹는다 그러더라고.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역시 JM, JM, 정민, 재미, 주목, 주몽, 자몽, 정면, 전무, 제목, 죄목,
이제 그만하고 한숨 주무세요.
절망. 방금 창문을 열고 밖에 봤는데 아무도 못 알아보셨어. 보통 밖에 보면 다 알아보고 인사를 해주셔, 요즘에. 인사를 어떻게 해주신지 알아? 이렇게 해주. 너무 좋아.
팬분들이 다 텐션이 오빠랑 똑같아. 너무 좋아, 그래서.
아, 좋아요. 그런 분들도 있으시대. 되게 다운되셨던 분인데 요즘 일상이 나 때문에 같이 up돼가지고 이렇게 활력이 넘치시는 분들도 있으시다고.
맞아, 맞아. 음.
그래갖고 내가 이걸 못 끊어요. 어디 가서 카메라 못 맨날. 국민의 비타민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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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존나 웃겼어.
연기신.
연기신?
연실.
너무 시원하다. 너무 시원하다 이거. 잠깐만요. 와, 형 해드릴까?
시원해 보여. 잠깐만. 오.
완전 시원해. 아, 진짜 시원하네. 이거 사야겠다.
뭐야, 못 봤어.
희재가 어디 있어요? 희재가 여기.
이제
아, 희재야.
퀴즈야, 퀴즈.
아, 참 논란.
귀가 잘못된 거야, 혀가 잘못된 거야?
혼자서 한
뭐가 잘못된 거야?
머리 안 바뀌죠?
아, 그거 얘기하고.
이게 지금 액션이 여기 뒤에 제일 뒤에 그림이 안무 그림이 딱 이건데 지금.
찐, 짠, 짠, 짠.
딱 그 그림이야 지금 그림이.
딴따란.
좋다 좋다 좋다. 역시 하나 둘 셋.
넷, 빰빠밤.
빰빠밤.
딴따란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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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란 따단 따단.
그다음에
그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해서 <laughs> 바보다 바보. 됐어.
좋다 좋다.
괜찮다. 됐어 됐어. 됐다. 시작. 셋, 넷. 민혁도 트리오 미스터 트리오.
진주의 찐이요 미스터 트리오 민영또가
추천드리. 추천 뭐 하나 있습니까?
민영또가 추천드리요. 이렇게 이렇게.
민영또가
추천드리요.
이거 있으면 좋겠다. 둘, 셋.
자, 시작.
민영또 트리오 미스터 트리오.
근데 시그니처를 주지 말고 형 공통된 걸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찐짠짠짠짠짠짠짠짠짠 그다음에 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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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짜짜
미스터 트리오.
오빠는 이렇게 하고 찬원이는 이렇게
난 이게 편, 난 이게 편해.
이거요?
난 3이 이게 편해.
이상했다 이거 방금?
1 1 2 3 4 5.
이렇게 하나?
안무를 또 맞추셨다고 또.
그럼 저희가 한번 오면은 그 약간 요행으로.
같이 한 번만 보여주시면 네, 요행으로
기가 막힐 거야. 진짜로 기가 막힐 거야.
들어가 연습 좀 하고.
아, 나오셨다.
잘 팔리게, 잘 팔리게.
민영또 트리오 미스터 트리오.
안 나왔어. 네.
민영, 민영또가.
추천. 민영또가
추천드리요.
이렇게 1, 2, 3, 4.
민영또 트리오.
다시 다시. 둘, 둘, 셋, 넷.
민영또 트리오.
아, 미안해. 하나, 둘.
야, 잠깐만, 잠깐만, 죽는다.
하나, 둘, 셋.
음악.
네, 민영또가 소개합니다. 미스터 트리오.
민영또 트리오 미스터 트리오 진주의 찐이요 미스터 트리오 항상 세번 바뀐 긴 세월의 맛 민영또가 추천드.
미스터 피자 30년 베스트 3종을 한 판에 올려드리오.
미스터 트리오. 컷! 좋다. 박수! 오! 너무 잘했네, 너무 잘했네. 이번에 너무 좋네요. 네.
잘 나오고 있는 거죠?
아, 너무 잘 나와요. 기가 막힙니다.
네네네네. 형 대기실 잠깐.
대기실?
네. 코스는 아예 한 분씩만 딴대요.
네.
영탁 형님 먼저 따겠습니다.
네. 몇 분 대기인가요?
남궁옥분.
잘생긴 느낌?
그리고 요거는 약간 눈을 조금 한번 크게 떠보려고 노력을 한번 해볼까요, 우리?
눈이 커야 돼, 눈이.
네. 아니, 그러니까 크지 않은 눈이니까 조금만 노력을 한번 해볼까요?
이제 잉크 멋있는 거 멋있게 쳐다보고. 아우, 나 왜 이렇게 멋있지? 아, 딴 데 보다가 카메라 쳐다보기. 아우, 나야. Alright, 한 번 더. 아, 쳐다. 나야. Alright. 영탁은 영탁이잖아. 네. 아!
아우!
커트. 됐고.
내가 이거 빨리 퇴근하시기 위해서 오글거림을. 와!
와! 한 번만
어,
좋다. 뽀뽀 한번 날리고. 네.
딴 데 보다가
창! 아, 나야.
오 예.
오 예. 한 번 더.
내 주름 어쩔?
잉크 어색해하면 안 돼. 뻔뻔해야 돼. 그렇죠? 한 번 더. 아우, 좋다. 네.
네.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하나, 둘, 우와! 이야, 영탁이야. 커트, 오케이. 됐다. 와. 쭉 들어가 주세요. 쭉. 그리고 왔다 갔다 가면 좌우. 네, 좌우. 앞에 조명 좀 끌게요. 이쪽 라이트 켜줘. 조명 감독 저쪽으로 해주세요. 액션! 자, 오케이. 네. 카메라 들어갈게요. 카메라 들어가고. 액션! 하나, 카메라 빠지고 하나, 둘, 와, 이럴 수가.
아 진짜 저희 오늘 너무 좋은 기회에
문철 PD님.
열일하러 왔죠, 열일하러.
사랑하는 우리 동생들과
저희가 또 미스터 트롯이잖아요, 저희. 미스터 트롯은 미스터 피자는 또 미스터 트롯이죠.
그럼요.
아, 글자가 세 개나 똑같잖아.
오늘 미스터 피자 광고 찍으러 왔습니다.
예. 보이시죠, 피자 지금? 자, CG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니, 무슨 일로 오신 거예요? 무슨 일로?
여기 무슨 일로 오셨어요?
이제 김남일.
저 엔진오일.
미스터 트리 오에요.
좋다. 피자를 좀 보는 걸로. 피자를 살짝 보는 걸로. 네, 지금 이제 카메라 보는 거 오케이.
미스터 트리 오에요. 헛. 미스터 트리 오에요. 헛.
미스터 트리 오에요.
오케이.
피자 왜
오늘도 열심히 쇠고기 팔기를 합니다.
낚시 좀 하시나요?
아, 낚시를 물고기를 무서워합니다.
나도 낚시 별로. 저는 새우가 있는데 새우는 어떻게 따로 먹는 방법이 있을까요? 새우는 안 먹고, 예. 제가 많이 먹을 테니까 알아서 좋은 거 뽑아주세요.
아, 좋죠.
예. 많이 많이 이렇게 막 먹을게요.
역시 이미지가
아유, 살 뭐 안 뒤어보셨어요? 다 붙어요. 인간의 몸이 얼마나 재생 능력이 빠른데.
아, 내 스타일이야.
예.
안 돼.
액션!
와, 나 맛있게.
갈게요, 레디.
맞아요, 각도 맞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오케이, 오케이.
둘, 셋. 늘어난다. 호르르. 한 번 더. 호르르. 어, 맛있어. 어, 좋아.
다람쥐 같다, 다람쥐.
오, 오. <laughs> 카트.
뜨거운데 진짜 잘 드시는 거예요.
제가 뜨거운 걸 잘 먹어요.
아, 그래요?
네, 어릴 때 뜨거운 거 잘 먹으면 성공한다 그래가지고.
<laughs> 얼마나 더 성공하시려고. 아우, 정말.
오래 걸렸죠.
아우.
한 번 더.
하나, 쭉!
마지막. 쭉. 카트. Good.
다시 못 견디게 아픈 널 보니 시간 가면 잊을 수 있을 거란 굳은 다짐 해봐. 매일 널 찾아 헤매는데 우리 정말 사랑하긴 했을까?
아니 이렇게 크게 돌리나?
정엽 형님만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돌리면
정엽 형님은 이렇게 하고 성훈 형님은 약간 이렇게 보시고 영준 형님은 이렇게 보시고 나월 형님은 곁에요. <laughs> 무조건 이렇게, 무조건 이렇게 보호하면
내가 없는 네가 더 두려워. Oh baby
민호 형도 옛날에 발라드 했었어. 자, 발라드 창법 시작.
이 와중에 한다.
우리 정말 사랑하긴 했을까?
수가 없잖아.
오, 봐봐, 그잖아.
좁은 나의 세상 속에 살던 너
행복하긴 했을까? 우리 닮은 추억이 너무 다가갈 수 없어.
찬또가 더 발라드 잘하지. 사랑해줘요, 사랑해줘요.
네, 이제 그 나오면 바로 할게요. 액션!
너무 많이 찍네. 안 찍어야 되겠다. 나는 내 거만 가지고.
음미하시면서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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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고. 아우, good. 커트. 오케이. 네.
좋아요, 구독, 완전 알림이야. <laughs> 알림, 알림.